춥지만 평온한 날입니다. 크리스마스이니까요. 오늘 읽어드릴 글은 오윤희 작가의 비 뿌리는 크리스마스, 바티칸 광장에서 만난 이태리 할아버지라는 글입니다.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언론다운 언론, 고품격, 클래스가 다른 언론을 지향합니다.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등을 꾹 눌러주세요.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인 이천구 년 크리스마스 무렵이었다. 그때 나는 회사 일 때문에 혼자 헝가리에서 거주하고 있었다. 낯선 곳에서 처음으로 맞는 크리스마스였지만 연휴를 고대하며 들떠있는 사람들과는 반대로 나는 십이월 이십오일이 다가오면 올수록 점점 더 마음이 무거웠다. 크리스마스부터 신년 초까지 상점들이 전부 문을 닫아버리는 기간 동안 어떻게 살아남을까 막막해서였다. 크리스마스 최대 명절인 서구 문화권에선 십이월 중순부터 연말까지 자영업자들이 아예 영업을 쉬거나 단축 영업을 하는 게 그리 특이한 일은 아니다. 하지만 그래도 미국이나 유럽 등, 유럽 등에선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박싱데이에, 박싱데이에 쇼핑하러 나온 사람들이 새벽부터 백화점 안에 장사진을 친 장면을 목격할 수 있는데, 자본주의가 도입된 지 고작 이십 년 밖에 안 된 이십 년에 불과하던 당시 헝가리에선 그런 상업성을 기대하기란 어려웠다. 슈퍼에서 물건을 사면 계산대 점원이 무뚝뚝하기 짝이 없는 얼굴로 손님이 고른 물건을 바코드로 찍은 다음 네가 알아서 대충 담아가라 는 식으로 물건을 손님 쪽으로 거의 던져다, 거의 던져버리다시피 하는 게 일상이었다. 공산주의 체제 생활 방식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손님은 왕이다라는 말은 별로 설득력이 없었다.
적어도 그때 당시에는, 그러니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일월 일일까지 이어지는 연휴 기간에 남들 노는 동안 좀 더 벌어야지 하는 문, 하고 문을 열어볼까 하고 문을 여는 가게를 눈 씻고 봐도 찾을 수 없었다. 매 끼를 밖에서 해결하던 나로서는 이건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였다. 일, 이 년 정도는 한식을 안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내 독특한 식성은 해외 생활에는 꽤 도움이 됐지만 동시에 요리 실력 발력을, 동시에 요리 실력 발전을 가로막는 주요한 요인이기도 했다. 외국에서 체류하는 동안 한국 음식이 너무 그리워서 직접 만들어 먹다가 요리 실력이 늘었다는 사람들 주변에서 꽤 봤는데 딱히 그런 절박함이 없었던 나는 그냥 동네 베이커리와 음식점에서 그때그때 먹고 싶은 메뉴로 식사를 해결하면 그만이었다. 커피 주전자를 제외하면 집에 밥솥이나 프라이팬 같은 간단한 취사도구뿐 아니라 양념, 조리도구, 조미료 하나 없었다. 이러니 가게가 전부 문을 닫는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이 두려울 수밖에. 그런데 문제는, 그런데 문제는 유럽 어느 나라를 가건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에 가게들이 휴업 태세에 들어간다는 것이었다. 그렇다고 고작 끼니 챙겨 먹기 위해 헝가리에서 호텔 신세를 지고 싶지도 않았다. 그러니 어디를 가야 긴 연휴 동안 성공적으로 버틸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떠오른 건 바티칸이었다. 크리스마스에 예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바티칸에 몰려온 전 세계 가톨릭 신도들이 적지 않을 테니 크리스마스에도 바티칸 주변 레스토랑 문을 열 확률이 높다. 게다가 간 김에 로마 관광도 하고 가톨릭의 본산인 바티칸서 교황님의 인사말을 들으면 크리스마스 본래 취지까지 만끽할 수 있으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았다. 이런 생각을 해낸 자신을 칭찬해주고 싶었다. 크리스마스 직전에 로마에 가기 위해 짐을 쌌다. 다행히 친분이 있던 수사님의 도움으로 도심에서 크게 멀리 떨어지지 않은 수도원에서 며칠 묵게 돼 숙박비를 절약하게 됐다.
호텔이 아닌지라 끼니는 일절 제공되지 않았지만 이십삼 일까지는 드문드문 문을 연 음식, 문을 연 음식점들이 있어 딱히 불편하지 않았다. 문제는 이브인 이십사 일부터였다. 어지간한 가게들은 약속이나 한 것처럼 일제히 문을 싹 닫아버렸다. 그래도 예상대로 바티칸 주변만큼은 여전히 영업 중인 레스토랑이 꽤 있었다. 그중 한 곳을 골라 점심을 먹고 나왔는데 주변이 몰려든 인파로 웅성웅성한 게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 물어보니 바티칸서 성탄 전야 미사를 하기 위해 몰려든 군중이라고 했다. 지금 입장하지 않으면 곧 사람들이 몰려와 들어가지도 못한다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싶어 얼른 줄을 서서 바티칸으로 들어갔다. 그게 오후 한 시 무렵이었다. 그 뒤로 바티칸에서 보낸 여덟 시간쯤은 아마 그때까지 내가 인생에서 가장 지루한 시간을 보낸 게 아니었을까 싶다. 일단 안으로 들어오고 나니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과연 인파가 점점 점점 몰려오기 시작했다. 한번 나가버리면 언제 다시 돌아올지, 과연 다시 들어올 수나 있을지 싶어서 바티칸 내 미술관 안을 할 일 없이 거닐다가 밖에서 베드로 대성당, 베드로 대성당 외관을 보면서 산책하다가를 몇 번이고 반복했다. 오후 다섯 시쯤엔 미술관도 문을 닫는 바람에 계속 야외에 서 있어야 했는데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내리기 시작했다. 여름철 장맛비 같은 폭우는 아니었지만 크리스마스 이브에 추운 바깥에서 비까지 맞고 있으려니 처량하기 짝이 없었다. 주변을 둘러보니 우산에 머리를 받치고서 미리 집에서 싸온 샌드위치로 저녁을 때우는 사람들이 보였다. 샌드위치까진 아니어도 보온병 같은데 따뜻한 음료라도 담아올걸. 최소한 우산 정도는 가져올걸. 바티칸 안에 음식점 노점상이나 우산 장수, 우산 장수 같은 게 있을 리도 없는데. 후회 막심이었지만 이미 어쩔 수 없었다.
저녁 여덟 시가 넘어가기 시작하자 그제야 바티칸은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 대형 스피커에서 세계 각 나라 언어로 환영 인사말과 기도문이 울려 퍼졌다. 한국어도 들려서 신기하면서도 뿌듯했던 기억이 난다. 그걸 시작으로 본격적인 미사가 진행됐다. 바깥에 설치된 대형 전광판을 통해 베드로 성당 내부 모습이 비치고 바깥에 모인 군중들은 모두 일렬로 서서 예식을 따랐다. 부모님이 가톨릭이어서 일단 영세를 받긴 했지만 자타공인 신자라고 말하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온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성탄을 축하하는 장면은 꽤 인상적이었다. 뭔가 말로만 듣던 We are the world가 현실이 된 것 같았다. 하지만 벅찬 감동도 잠시 계속 내리는 비와 추위까지 잊게 해주진 못했다. 이렇게 몇 시간이고 계속 비를 맞다가 나중에 감기라도 된통 걸리면 어떡하나. 교황님이 발코니에 서서 성탄 메시지를 전하는 광경은 언제쯤에야 볼 수 있을까? 하도 멀어서 제대로 보기도 어렵겠지만 그게 그날의 하이라이트이니 일단 그것만이라도 끝나고 가야겠다 하는 생각들만 머릿속에 꽉 차 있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누군가가 뒤에서 내 머리 위에 우산을 씌워주는 게 느껴졌다. 옆에 서 있던 체구가 작달 만한 할아버지였다. 이탈리아인인데 영어는 전혀 못하는 모양이었다. 일행이 없는 그 할아버지는 자기 혼자 쓰기에도 넉넉치 않은 작은 우산을 내 머리 위에 씌워주는 바람에 정작 자신은 고스란히 비를 맞고 있었다. 미안하기도 하고 저러다 노인이 폐렴이라도 걸리면 어떡하나 해서 연신 괜찮다는 손짓을 했지만 그는 고집스럽게 고개를 흔들면서 우산을 내 쪽으로 향했다.
꽤 오랫동안 옥신각신 하다가 주변에 있는 누군가가 조용히 하라고 눈짓하는 바람에 결국 내가 물러섰다. 대신 교대로 우산을 잡고 있기로 했는데 내가 들고 있을 땐 최대한 우산이 할아버지 머리 위로 향하게 했다. 그러고 나면 그 다음엔 노인이 우산대를 잡고 우산을 내 머리로 향했다. 그렇게 꽤 오랜 시간이 흘렀다. 여전히 밖은 쌀쌀했지만 어쩐지 마음은 조금 따뜻해진 것 같았다. 매년 크리스마스 무렵이면 방송사가 자주 틀어주는 영화가 있다. Love Actually인데 그때나 지금이나 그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멜로와 로맨스가 내 취향이 아니어서이기도 하고 영화 속에서는 어른이건 꼬맹이건 죄다 사랑 사랑 외쳐대는데 그런 사랑 지상주의에 별로 공감을 못한 탓이기도 하다. 그런데 그 영화에서 딱 하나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면이 있다. 오랫동안 슬럼프를 겪다가 극적으로 재기에 성공한 늙은 로커가 크리스마스에 혼자서 쓸쓸히 보내는 자신의 오랜 매니저를 찾아온 장면이다. 다른 유명 인사들과 화려한 파티에 가는 줄 알았던 로커가 다시 돌아온 걸 보고 매니저는 눈이 휘둥그레진다. 그런 그에게 로커는 이렇게 말한다. 크리스마스는 좋아하는 사람과 보내는 거 아니야? 뚱보에다 추남인 자네와 세월을 다 보냈어. 이런 말하기 껄쩍지근하지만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은 자네야. 굳이 연인이 아니더라도 진심으로 아끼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 타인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배려. 그것이 진짜 크리스마스의 정신이 아닐까 싶다. 그런 의미에서 십여 년 전 바티칸에서 보낸 크리스마스가 특별했던 진짜 이유는 그곳이 바티칸이어서도 교황의 인사말을 몸발치서 볼 수 있어서도 아니었다. 말도 통하지 않는 누군가가 내밀어준 따뜻한 손길 덕분에 그 크리스마스는 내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됐다. 모두가 그런 따뜻하고 잊을 수 없는 성탄 연말 연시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등을 꾹 눌러주세요. 언론다운 언론, 최보식의 언론으로 들어오십시오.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임조은 기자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